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성? 왜 그렇게 예쁠까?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여성을 찾는다면 어떤 모습일까요? 단순히 얼굴이 예쁜 걸까요? 아니면 뭔가 특별한 매력이 있을까요? 오늘은 왜 어떤 여성은 특별히 더 아름답게 보이는지 그 이유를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일 예쁜 여성의 열 가지 특징. 일. 황금 비율을 가진 얼굴. 과학적으로 증명된 아름다움. 얼굴의 대칭성과 비율이 중요. 황금 비율 십일 점 육일팔에 가까운 얼굴이 더 매력적으로 보임. 황금 비율에 가까운 얼굴을 가진 것으로 유명한 연예인. 할리우드. 엠버 허드 얼굴 대칭과 비율이 황금 비율에 가깝다는 연구 결과 있음. 로버트 패틴슨 가장 완벽한 얼굴형으로 평가됨. 벨라 하디드 과학적으로 분석된 황금 비율에서 높은 점수를 기록. 한국 연예인. 김태 한국에서 황금 비율 미인으로 자주 언급됨. 송혜교 자연스러운 대칭과 조화로운 얼굴형. 이. 눈빛이 강렬하거나 부드럽다. 눈은 사람의 감정을 가장 잘 표현하는 부위. 크고 또렷한 눈이 아니라도 깊이 있는 눈빛이 중요한 이유. 눈이 예쁜 사람은 대화할 때 더 집중하게 만든다. 안젤리나 졸리. 깊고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 영화 미스터 앤드 미시즈 스미스, 말레피센트 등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김. 로버트 패틴슨. 트와일라잇 시리즈에서 신비로운 눈빛으로 팬들을 사로잡음. 차분하면서도 깊이 있는 시선이 매력적. 틸다 스윈튼. 닥터 스트레인지, 설국열차 등에서 독보적인 아우라를 보여줌. 신비롭고 강렬한 눈빛으로 유명. 삼. 미소가 자연스럽다. 미소가 아름다움을 완성한다. 꾸며낸 미소와 자연스러운 미소의 차이. 웃을 때 얼굴 근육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면 더 매력적. 한 연구에 따르면 미소가 아름다운 사람이 더 호감을 얻는다. 사. 개성이 있는 얼굴. 천편일률적인 미인이 아닌 독특한 매력을 가진 얼굴. 한번 보면 잊히지 않는 얼굴이 진짜 예쁜 얼굴. 오. 조화로운 몸매와 건강한 모습. 무조건 마른 몸이 아니라 건강한 아름다움. 운동을 하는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 피부톤, 자세, 체형이 조화로운 사람이 진짜 예쁘다. 운동하는 여성들이 더욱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이유. 육. 자신감 있는 태도. 예쁜 얼굴보다 중요한 건 자신감. 당당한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는 이유? 누군가는 외모가 평범한데도 엄청나게 매력적인 이유. 칠. 목소리와 말투가 매력적이다. 매력적인 목소리는 얼굴보다 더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부드러운 목소리와 카리스마 있는 목소리. 말투 하나만 바꿔도 매력이 확 올라간다. 팔. 스타일과 패션 감각이 뛰어나다. 자신에게 맞는 스타일을 아는 사람이 가장 아름답다. 비싼 옷이 아니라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 찾기. 패션 센스가 좋은 사람이 더 예뻐 보이는 이유.
패션이 얼굴의 분위기를 바꾸는 마법 같은 효과. 구. 긍정적인 에너지와 분위기. 에너지가 밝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예뻐 보인다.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끌리는 매력이 있다. 긍정적인 사람과 부정적인 사람의 첫 인상 차이. 활기찬 에너지가 매력을 배로 높이는 이유. 십. 자연스러움이 주는 매력. 꾸며낸 미인보다 자연스러운 미인이 더 매력적이다. 과한 성형보다 자연스러움이 더 트렌드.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가장 아름답다. 세계적인 모델들도 지금은 자연스러움을 강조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의 열 가지 포인트를 결론 내리자면, 세상에서 제일 예쁜 여성은 단순히 얼굴만 예쁜 사람이 아니다. 황금 비율, 개성, 자신감, 긍정적인 에너지가 중요한 요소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예쁜 여성은 어떤 모습인가요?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름다움의 기준은 뭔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상황일 때 남성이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